안녕하십니까. 저는 호주 시드니에 사는 한준희라고 합니다. 저는 지금 시드니 애쉬필드 연합교회에 위치한 평화의 소녀상 앞에 서 있습니다. 시드니 평화의 소녀상 연대를 대표하여 성명서 낭독하겠습니다. 아베 스가 정권을 계승한 기시다 정권이 탄생한 지 어느새 한 달이 넘어간다. 여성인권과 성평등을 부정하는 정부. 게다가 2015 한일 위안부 졸속 합의의 당사자가 바로 기시다 총리다. 위안부 문제가 이미 해결됐는데도 한국이 국제법을 위반하고 있다면서 큰 소리를 치고 있다. 위안부 강제동원에 일본이 관여했음을 명시한 고노담화까지 비난하는, 그야말로 역사의 도돌이표 안에 갇혀있는 한심한 일본국이다. 대한민국 정부도 한심하긴 마찬가지다. 지난 1월 8일 일본군 성노예제 피해자들이 일본국을 상대로 제기한 손해배상 청구가 역사적인 승리로 판결이 난 직후, 문재인 대통령은 이 소송의 결과를 곤혹스럽다고 표현하며 2015 한일 졸속 합의가 양국 간의 공식적인 합의였음을 공표했다. 박근혜 정부와 일본국이 주장하는 대로 불가역적 합의라는 것이다. 위안부 한일 합의를 철회시켜야 할 역사적 사명을 띤 촛불 정부가 오히려 그간 유지해온 입장마저 철회하며 전범국가와 같은 주장을 펼치는 것은 참으로 통탄할 일이다. 최근엔 대한민국 행정기관인 국정원이 일본 극우단체와 협력해 극우 세력의 논리를 대변하는 인사에게 예산을 지원해온 사실까지 확인되었다. 위안부가 강제동원이 아니었다고 전파하는 친일 매국노와 단체들에게 국민의 혈세가 지급되고 있었는데 이에 대한 어떠한 수사도 처벌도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것이 현 대한민국의 참담한 현실이다. 심지어 조선일보는 지난 10월 5일자 기사에서 윤미향 의원이 위안부 후원금을 빼내 사적 용도로 썼다며 근거 없는 보도까지 했다. 그야말로 뜬금없고 파렴치한 보도 행태다. 조선일보는 이미 고인이 된 쉼터 소장님에 대한 명예훼손도 반복했다.
윤석열 정치검찰의 공소 내용을 마치 확정된 범죄 사실인 양 치부하며 정의연 활동가들에게 인신공격도 서슴지 않는 매국신문 조선일보를 우리 시소연은 강력히 규탄한다. 지난 10월 11일 퇴임을 앞둔 메르켈 독일 총리는 이스라엘을 찾아 나치에 의해 희생당한 유태인들을 추모하면서 과거사는 영원히 짊어져야 할 책임이라 말하고 머리를 조아렸다. 독일은 그동안 꾸준히 과거 나치의 잘못을 사죄해 왔으며 그 부역자들을 2021년인 지금도 체포해 처단하고 있는 책임 있는 국가다. 16년 동안 이스라엘을 8번이나 방문해 사죄한 메르켈 총리는 이번에도 아우슈비츠 수용소를 찾아 독일 국가 차원의 책임을 강조했다. 파렴치하기 짝이 없는 일본국은 이 독일과 메르켈 총리로부터 교훈 좀 얻길 바란다. 과거사를 왜곡하고 없었던 일로 치부한다고 역사적 사실이 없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이다. 이미 많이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들 앞에 진심 어린 사죄를 하고 정당한 배상을 하는 것만이 훗날 역사가 전범국가인 일본을 그나마 나라답게 기록하도록 만들 수 있는 유일한 길일 것이다. 그날이 올 때까지 우리 시소연은 윤미향 의원과 정의연의 30년 투쟁을 지지하고 응원하며 포기하지 않는 싸움을 이어갈 것이다. 이에 우리 시소연은 다음과 같은 내용을 촉구한다. 하나, 일본 기시다 정부는 독일을 본받아 더 늦기 전에 위안부 희생자들 앞에 정당한 배상과 함께 진심으로 사죄하라. 하나, 대한민국 정부는 정부 출범 당시 약속했던 대로 2015 한일 위안부 졸속 합의 파기하라. 하나, 친일 매국적 활동을 해온 국정원과 조선일보 강력히 규탄한다. 조선일보 폐간하라.
2021년 10월 27일 시드니 평화의 소녀상 연대 일동.